잔디관리 끝판왕 솔직 리뷰, 잘 깎이는 비법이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강력한 파워와 무선의 자유로 친환경 잔디깎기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잔디깎기가 번거롭고 힘들게 느껴지셨나요? 이제는 걱정 마세요. ONEVAN 브러시리스 전기잔디 깎는 기계가 모든 것을 해결해드립니다. 강력한 삼만 육천 알피엠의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하여 긴 수명을 자랑하며 가벼운 무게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원 코드 없이도 무선으로 자유로운 사용이 가능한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강력한 힘 덕분에 가정용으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하네요. 또한 간편한 휴대성은 더욱 매력적인 점이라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정원을 스타일리시하게 변화시키고 싶다면 원반과 함께하세요. 강력한 전동 잔디깎기로 잔디관리에 혁신을 더하세요. YOFIDRA 전기 잔디깎기 십 인치 모델 브러시리스 육천 와트는 강력한 육천 와트 모터와 초고속 오만 팔천 알피엠 속도로 더 이상 힘들고 지치는 작업이 아닌 쉽고 빠르게 정돈된 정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절단 옵션과 스마트한 접이식 디자인은 편리함을 극대화하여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이 모터의 강력한 성능으로 손쉽게 깔끔한 잔디를 유지하고 있으며 보관도 간편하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정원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정원을 관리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마키타 전기잔디 깎는 기계 무선 트리머 십팔 볼트 배터리용으로 지금 시작해보세요. 더 이상 유선 잔디깎기의 번거로움과 성능 부족에 지치지 마세요. 이 트리머는 무선의 자유로움을 선사하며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와 십팔 볼트 배터리로 효율적인 잔디 정리를 도와드립니다. 씨로미 인증을 받은 안전성을 갖춘 이 제품은 정원 관리의 번거로움을 덜어주며 이미 마키타를 사용 중인 분들은 기존 배터리를 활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라고 극찬합니다. 주위 사람들에게도 추천받는 이 제품으로 정원 관리를 혁신해보세요.